구제역 방지를 위해
이천시가 경기도 내 시군
선생 기념사업회 창립총회와
시민의 생존권을 다 빼앗아가는 정부를 우리 시민
높였습니다. 1만여 명의 특히 올해는 자유시장 개방과 관련해
이천 여주지역 노사발전협의회 출범식이 지난 5일 이천 상공회의소 회의실에서 있었습니다. 이번 출범식은 노사정의 분배 중심의 패러다임에서 노사 파트너십을 통한 고용 및 인적자원 개발과 실질적인 사회, 경제, 복지 정책에 노사가 적극 참여하기 위한 전국노사발전협의회가 지난해에 발족한 데에 따른 것입니다.
이제 대립과 투쟁의 노사 관계를 극복하고 협력과 상생의 노사 관계를 이뤄 나아가야겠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노총 이천여주지역 김영철 의장은 진정한 산업평화가 지속되길 바라며 이번 행사가 요식행위에 그쳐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행사가 아닌 어떤 요식 행사가 아닌 실질적으로 여기서 태동이 된 이래 여기서 무언가는 만들어내서 지역에 그래도 노사발전의 근간 그리고 노사발전의 건강한 노동문화 육성 그리고 나아가서는 산업평화가 지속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천 상공회의소와 한국노총 이천여주지부는 지역 노사발전협의회 합의문에 각각 서명하고 노사주도의 인적자원 개발 및 평생학습 기반 확대와 노사 공동훈련 사업, 노사 공동노사관계 교육사업 등 6개의 세부 사업 방향을 설정, 실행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발전협의회 출범에 앞서 노사발전재단과 두산동아가 2,700권의 도서를 지역 아동센터에 기증했습니다. 이번에 기증된 도서는 이천 지역 9개 지역아동센터에 고루 배분될 예정입니다. 예스TV 김하나입니다.